전반전은 좀 어려운데 후반전으로 갈수록 잘하거든요. 골을 넣겠는데.
안녕하세요. 천명 예측소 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4월 29일 오전 4시에 있을 파리생제르맹 대 맨체스터시티의 경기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예측하는 것은 아닙니다. 천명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사주 선생님 한 분, 무당 선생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
프랑스하고 영국 경기에서 프랑스 파리의 포체티노 감독님하고 영국의 과르디올라 두 분 감독님 운은 영국 감독님 운이 더 좋아요, 그날. 그런데 프랑스 파리에서 음바페는 그날 전반전은 좀 어려운데 후반전으로 갈수록 잘하거든요. 음바페가 골을 넣겠는데. 그리고 네이마르도 옛날에는 잘했는데 왜 그날을 잘 못하는지. 그리고 디마리아는 그날 좀 잘 못해요. 힘들어요. 드락슬러도 공을 넣기가 힘들고 베라티도 그날 안 되지. 왜 이러지? 영국의 맨시티 조금 필포든은 그날 조금 해주고요. 더브라이너가 그날 괜찮은데요. 귄도안은 옛날에 잘했는데 왜 그날 못하지? 실바가 그날 조금 해줘요. 실바가 그날 잘하는데 유리하기는 프랑스가 더 유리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 게임에서는요, 파리 같은 경우에는 그 마우시리오 감독 입장에서는 뭐 선수들도 물론 스트레스를 받겠지만 이 감독 자체도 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날이 아닐까 라고 보여요. 킬리안 음바페 같은 경우에는 정신없이 열심히 뛰어요. 열심히 뛰긴 한데 소득 없이 정신없이 뛰는 날. 네이마르 같은 경우에는 잘하는 선수이기도 하고 혼자 열심히 뛰기는 하지만 주위에서 받쳐주지 않는 날. 마르코 베라티 같은 경우에는 팀이 패하더라도 이 선수는 그래도 잘하는 날이 아니었나라고 보이고요. 맨체스터 시티 같은 경우에는 작전도 좋았고요. 감독 자체도 cheer up을 굉장히 잘했어요. 끌고 나가는 힘이 좋았고 죽기 살기로 그날은 맨체스터 시티가 뛰기는 걸로 보여요. 필포든 같은 경우에는 잘하고 그러나 뭔가 실책이 발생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날. 케빈 더브라위너 같은 경우에는 좀 불안불안해요. 이 친구가 초반부터 뛰다가 빠지거나 아마 중간에 중요 타임에 들어가거나 그럴 상황인 것 같아요. 죽기 살기로 해서 열심히 냉철하게 뛰기는 하지만 조금 본인한테는 버거울 거예요. 신체적으로는. 게임을 계속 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카이 귄도안은 스트레스는 받지만 그래도 퍼펙트하게 잘 뛰어요. 베르나르도 실바. 뭔지 모르게요. 이 친구가 게임은 이기는데 중간에 뭔가 약간의 욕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교체 가능성도 보여요. 이 게임 자체는 감독의 그 끌고 나가는 힘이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1차전 게임에서는 맨체스터 시티가 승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정해진 운명은 감독과 선수들의 노력으로 개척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과연 어느 분이 예측에 성공할까요? 예측이 맞을 것 같은 선생님을 댓글로 맞춰주시면 추첨을 통해 5만원 상당의 무료 상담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다른 챔피언스리그 4강 경기 결과 예측도 기대해주세요. 아듀.